요즘 들어 성격이 이상해지고 식욕이 떨어지고 술맛이 없는 게 아무래도 금단 증상인 것 같습니다. 요즘 검색하고 있는 건 많이 알려지지 않은 김치 맛집인데 멀지 않은 거리에 괜찮은 식당이 있어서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.
행복하자 우리.
안녕하세요. 바로 있네. 일단 가게가 가까운 데 있어서 바로 들어갈게요.
예, 예, 그러셔요.
혹시 백반에 국도 나와요?
예, 국 나가요.
그럼 네, 가자미랑 네, 가자미랑 제육 하나 주세요.
이쪽으로 앉으세요. 반찬을 좀 떠가세요. 제육이 저기 2인분이에요.
네.
예.
백반 1인분 주문 시 반찬은 셀프인데 제육을 추가했더니 반찬을 가져다 주십니다. 술잔 좀 주세요. 와. 반찬들이 꽤 많은데요. 파김치, 쥐포볶음, 된장고추무침, 취나물, 깍두기, 겉절이, 구운 김, 느타리버섯, 어묵볶음, 그리고 미역대기가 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제육볶음도 나왔습니다. 2인분인데 양은 많은 편입니다. 반갑다, 제육볶음.
드디어 제육을 먹습니다.
노릇하게 잘 구워진 가자미구이고요. 음식들이 빨리 나와서 좋았습니다. 반찬은 10가지이고 모자랄 경우엔 셀프바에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
밥 먹자. 한 달 만에 제육입니다. 짠. 아, 많다.
세상에 이렇게 맛있게 생긴 걸 맨날 제육만 먹는다고 어쩌고저쩌고.
뜨거.
오랜만에 먹는다고 흥분해서 시키지도 않고 먹다가 입천장 다 까졌습니다. 감동과 뜨거움이 동시에 밀려오고 있습니다. 살짝 매콤한 평범한 제육 맛인데 저는 말라비틀어진 제육 아니면 다 맛있습니다. 앞으로 김치 맛집을 종종 찾아다닐 텐데 정말 맛있으면 오두방정을 떨 예정입니다. 여기 김치는 맛있습니다.
짠.
아, 김도 오랜만이네.
언젠가부터 들기름 발라 구운 김보다 양념장 찍어 먹는 김이 더 좋더라고요.
이거 코에스 간 건데.
전날 어금니에 음식 낀 걸 혀로 빼겠다고 열심히 쑤셔댔더니 혀끝이 다 헐어서 습습 거리고 있습니다.
제육이 꽤 많네요, 양이 생각보다.
제 친구 만나면 제일 재밌을 것 같아.
짠.
당구 치고 술 먹고.
이 영상 이후로 제육은 5판 쉬겠습니다.
나는 괜찮은데.
된장고추무침은 작년에 처음 먹어봤는데 은근 맛있어서 가끔 반찬가게에서 사 먹습니다.
하고
가자미를 주문한 건 제육만 주문하면 또 어쩌고저쩌고.
빵하고 너무 맛있어.
가자미는 생선구이가 가끔 생각날 때 먹는데 살 바르기도 쉽고 비린내도 나지 않아서 좋아합니다.
근데 이제 고민이 하나 있네. 아, 근데 이렇게 만나는 팀들 중에
짠.
근데 그 원인을 보면은 또 그래가지고
흰쌀밥에 생선은 진리죠.
씨가 둘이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줬대.
겉바속촉 좋은데 양념장을 안 찍으니 조금 싱겁네요.
근데 그래서 그걸 내가 풀어줘야 하는지 나보고 한번 해보라고
그래서 파김치. 김치들이 적당히 매콤한 게 입맛에 잘 맞았습니다.
네, 서로 화해할 수 있는 그걸 말을 못했다. 되게 아쉽다고 난 그래서 아 근데 이 사람들을 화해를 시켜줘야 한다는 거야.
사실 여기는 오겹살을 주문하면 나오는 구성이 좋아서 오겹살을 주문하려고 했는데 또 밥 비벼 먹는 그림이 그려져서 제육을 주문했습니다.
다 화해를 시키려면 어떻게 요즘 더 하라 그래?
어릴 때 어머니께서 반찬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시면 항상 고기 반찬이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부터 제육 사랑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내가 사람한테 아 둘 다 나를 좋아해.
김치를 포함해서 반찬들이 다 괜찮았습니다.
아니 같이 만나고 싶으니까. 싸운 게 아니라 그게 카톡으로
겉바속촉.
가자미 백반이 8,000원인데 10가지 반찬에 국까지 나오니 가성비가 좋습니다. 명칭은 처음 알았는데 뼈쥐포 혹은 나비쥐포라고 하네요. 쥐포 맛이고 맛있습니다.
처음에 씹기는 힘든데 일단 씹어 놓으면은 맛있죠.
난 더 먹네. 사장님 반찬은 먹고 싶은 거 가져오면 되죠?
예, 예.
네.
알고 있었지만 손님들 가셔서 말 한마디 걸어봤습니다.
네. 예. 짠. 대신에 오늘은 포장 안 돼요.
오랜만에 나오는 부금이죠. 돈 주고 샀는데 계속 소유권 주장을 해가지고 귀찮게. 손님들이 가셔서 메뉴판을 찍어봅니다.
여기 찾아보니까 김치가 맛있다고 김치만 그렇게 파김치를 사가셔가지고 짜파게티랑 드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진짜 오늘 이상한 이유가 이쑤시개 없어가지고 혀로. 저 비빔면 하나만 주시겠어요?
비빔면 고기 드실 때 후식이어서
아, 저거 먹고는 안 돼요? 아, 알겠습니다.
하나 해드릴게요.
여기 올 때 비빔면까지 계획이 있었는데 아쉬울 뻔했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, 참고로 전날에도 비빔면을 먹었습니다.
사장님, 이게 비빔면이 한 개가 아닌가 봐요.
한 개.
그래요? 왜 이렇게 양이 많아 보이지?
팔도보다는 좀 많은 것 같더라.
네, 한 개 반 이상 된 팔.
팔도가 130g, 오뚜기가 156g으로 나와 있는데 확실히 차이 나더라고요.
그 백종원 씨가 선전한 바람에 내가 바빴거든. 팔도. <laughs> 내가 팬이어가지고.
아,
몰라, 내 생각에 그래. <laughs>
원래 여기서 삼겹살을 주문하려고 했었는데 제 영상 삼겹살을 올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올리면 또 삼겹살 먹냐 그럴 것 같아가지고
왜?
제육이 더 위험하지 않을까?
계속 같은 거 올리면 또 사람들이 싫어해갖고.
그래서 맞아.
<laughs>
그래서 새로운 것도
네. 그렇다고 제육이 새로운 건 아닙니다. <laughs> 제육을 제가 훨씬 많이 먹었어요.
비빔면이나 비빔국수의 제육은 제 최애 조합입니다.
웃을 줄 아시고 잘 놀라시네.
오늘 저녁에도 또 먹어야겠습니다.
비계 돌아와줘. 짠.
오늘은 오랜만에 최애 안주들과 한잔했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가끔 먹는 안주로 찾아오겠습니다.
짠.
맛있게 먹고는 있는데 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.
솔직하게 유튜브가 요즘 재미가 없어요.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하고 싶은 게 있는데
채널 개설일은 5월 1일이지만 먹방 촬영 시작한 지는 만 2년이 조금 넘었네요.
잘 안 돼요.
처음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방향성이 생겼고 유명하지 않은 식당 위주로 찾아다니다 보니 음식 맛이 없거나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아서 사용하지 못하는 영상들이 계속 쌓여갑니다.
맛있는 걸 많이 먹는 거 좋아하는데 진짜 못 올리는 것도 많고 돈은 돈대로 나가고
돈은 돈대로 나가고 시간도 버리고 슬슬 지쳐가네요.
살은 살대로 찌고
유튜브를 접는 건 아니고 그냥 답답해서 속마음 좀 털어봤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
일단 가요. 다 집에 안녕. 재미없다.